나에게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을까요? 볼까요? 한번?
아, 오늘 연애 쪽으로만.
연애 쪽으로만 보시죠.
예.
아, 요거 궁금하시겠다.
네.
그쵸?
네.
나에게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나요? 요거, 요거 재밌겠다. 그쵸? 오늘 연애 쪽으로 가시죠. 어, 재밌, 재밌네요. 그렇게 해가지고 카드를 제가 고를 테니까, 어, 여러분들은 숫자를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질문은, 어, 나에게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나요? 네, 고품격 타로 방송.
네. 중매방송입니다.
아니, <laughs> 앤서니 타로 힐링쇼.
아, 죄송합니다. 예. 예.
나에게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나요에 대해서 번호를 골라주시면, 네,
네, 일 번, 이 번 들어왔고요. 웅수라떼님은 아직은 고민하고 계시고, 예.
네, 네, 골라, 골라주세요.
네.
몇 번?
저는 오늘 쭉입니다. 삼 번입니다.
그렇습니까?
예. 아, 웅수라떼님 다시 사 번 가봅니다. 예. 응원합니다. 짜요.
<laughs> 저분 저기 모셔야 되겠어요, 방송에.
네.
네?
예, 처음의 마음으로 사 번 선택하셨네요. 나에게 호감 있어하는 이성이 있나요? 네. 네, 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다 나왔네요. 요한마녀님 일 번, 혜잉님 이 번, 저는 삼 번, 웅수라떼님은 사 번입니다.
어,
네, 결과 나왔나요?
네, 나왔습니다. 지금 카드가 지금 네 장 나왔고요. 어, 일 번 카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가 나왔나요?
음, 일 번 카드에 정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아,
아, 너무 효과음이 <laughs> 리얼하신 거 아니세요?
왕왕왕 이럴까요?
<laughs> 네?
자, 이 번은 뭔가요?
아, 오늘 에이스 카드 많이 나옵니다.
네, 어, Ace of Wand.
네, 에이스 카드 많이 나옵니다, 오늘. 자,
네, 다음은 삼 번.
좋나, 좋네요. 자,
이성이 있나요? 삼 번은 안 좋은 것 같은데요.
아, 안 좋죠.
네.
음, 아, 저기, 카드가 삽입이 잘 돼서 좋다고.
아,
<laughs>
오늘은 음악도 안 깔아주신다는데요. 묘한 마녀, 마녀님께서.
어, 음악 안 들려요?
아, 그러면 굉장히 지루하셨겠는데요?
어, 음악 안 들려요? 큰일 났네?
저희만 듣고 있었네요. 저희만 신났어.
아, 음악 들려요?
아, 들려요? 예, 예, 다행, 아, 다행입니다.
어, 이분은 안 들리시고 저분은 좀 크게 볼륨을 높여주세요, 마녀님.
자, 사 번. 두두두두두 제일 떨립니다. 이거 해야 저희, 저희 오늘 삽니다. 아스, 아, 빠람, 빰빰빰빰, 빠라밤.
빰빠라바 빰빰빰빰빠라바 <laughs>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그때 모르죠, 모르죠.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laughs> 왜, 왜 그러세요?
예.
<laughs> 끝까지 아는 걸 해야지. 축하합니다.
네, 웅수라떼님, 좋은 건가요?
이렇게 가셔야지. 아, 예.
예, 좋은 카드입니다.
<laughs> 자, 일 번부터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 번 정의 카드가 나왔다는 거는 검은 어떤 어, 이성, 판단, 합리적 사고, 냉정함을 얘기해요.
이성, 냉정, 판단. 예.
이 카드는 저울을 재고 칼을 들고 공평하고 합리적으로 예, 판단을 내리겠다는 거예요. 재판관을 얘기하거든요.
네.
이성 관계에서 검이나 이런 정의 카드가 나온다는 거는 갈등 관계가 있다는 걸 얘기하고요.
네.
어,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있나요? 부정으로 해석합니다.
아, 부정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일 번은 호감 있어 하는 이성이 없다.
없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까 일 번 누가 선택하셨죠? 예, 아무튼, 네.
누구신지, 예, 없습니다. 예.
없습니다.
어, 평소에는 있을 것 같아서 물으셨는데 <laughs> 이렇게 없게 나오면, 네.
네.
그 다음에 묘한마녀님이세요?
실망하겠네요.
<laughs> 뭐야? 이 번의 카드는 Ace of Wand, Wand Ace죠.
네.
이 완드는 어떤 행동이나 행동력이나 움직임, 그러니까 구체적인 행동이 시작되었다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나에게 호감이 쌓는 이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 사람이 마음을 먹은 거야.
음.
행동으로 움직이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번도 있다. 이 번은 있다. 일 번과 좀 상반되게 나왔습니다.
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보시면 검 사 번 카드.
삼 번. 네.
검 사 번 카드가 나왔는데 이는 어떤 장군이 나 왕이 침대 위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는 거죠.
쉬고 있네요. 음.
이거는 뭐 은퇴했다라고도 볼 수도 있고, 이거는 뭐 완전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일이 있으니까 얼마나 이제 힘들게 쉬고 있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거는 나에게 호감이 있어 하는 이성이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없다. 없다. 네.
자, 그 다음에 사 번. 어, 지금 우리 웅수라떼님께서 고르신 사 번 카드는
네. 제일 좋은 카드 뽑았습니다. 일단.
지금 어, 저, 타로는, 아, 제가 누누이, 제가 그렇게 알려드렸습니까?
네, 아니요.
<laughs> 좋은 카드, 안 좋은 카드가 없다.
아, 웅스라떼님.
예?
삼 번은 피했으네. 예.
<laughs> 웅수라떼님 박수 치셨어요. 사 번 나왔다고.
예. 예.
예.
좋다고 하니까 박수 치세요. 저분 되게 그 철저하신 분이에요.
예.
본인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박수 안 치고 그냥 상담만 받고 그냥 갑니다. 저분은.
네, 빨리 일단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이 카드는 한 여성이 어, 무한 지혜를 상징하는 메비우스의 띠를 두른 상태로 사자를 부드럽게 다스리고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네, 마치 강아지를 다루듯.
사자가 아니고 강아지 같아 보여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둘 간의 그런 어떤 어, 소통을 얘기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이 카드는 이런 어떤 인내심을 갖고 여성이 어떤 사자를 다루지 부드러운, 저분이 지금 웅스라떼님은 회사에서 정말 모든 여성한테 잘해줄 수도 있어요. 어쩌면.
음,
그러니까 여, 이성분들한테 어, 우리한테는 뭐 뒷골목에서 맞자 이러지만 <laughs> 이성분한테는 정말 잘하는 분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중에 한 명이 호감을 표현하고 있다.
호감을, 아,
그 호감을 잘 살려야 된다.
빨리 찾아야겠네요.
그러니까 항상 그러니까 등, 등 뒤에 씨씨티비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본인은 계속 잘해야 돼.
누군지.
왜냐면 호감이 있는 이성이 있는데 어느 순간 막 술 취해가지고 막 어, 뭐 이런 거 있죠.
음, 네.
술 막 취해가지고 막, 막 말도 한번 이러면은 여성이 딱 싫어해죠.
음, 항상 젠틀하게?
그러니까 웅수님은 항상 젠틀하게 매너 있게 술 드셔도 정신 딱 차리시고 그러시면 어쨌든 이 카드는 속궁합도 좋고 어, 겉궁합도 좋은 카드예요.
아, 아, 그런가요?
연인 간에서도 그렇고요.
네.
그래서 나에게 호감 있어하는 이성이 있나요? 라는 질문에 긍정으로 해석할 수 있는.
긍정으로. 아, 예, 축하드립니다.
예, 아, 축하합니다.
야, 우리 살았다. <laughs> 아, 저희 노원영으로 안 가도 되죠?
<laughs>
예.
예, 아, 웅스라떼님 멀고 험한 길이시네요. 맞습니다. 묘한마녀님. 예, 너무 젠. <laughs>
결과가 좋아서인가요? <laughs>
저분 어 그럴 가능성 높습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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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분위기하고 사뭇 다릅니다.
그랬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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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군요. 아, 예. 어쨌든 오늘 이렇게 고품격 타로 방송 앤서니타로 어, 힐링쇼에 대해서 어, 방송을 이제 진행했는데요. 좀 색다르죠? 이렇게 번호를 하니까 이런 좋은 아이디어나 뭐 이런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주시면 되고요. 웅수라떼님 갑자기 그 호의적으로 바뀌셨어요.
그러네요. 예, 좋은 설명 감사합니다.
예, 좋은.
와, 네, 눈물, 네, 눈물 납니다.
<laughs> 저분 참 <laughs> 눈물 납니다.
참, 네, 예, 네.
저분 장가 보내기 운동본부. 다음번에 그 할 때 타로 할 때 웅스라떼님 한번 초대하셔서 공개 구원하는 걸로.
아, 공개구원이요? 예, 예, 그러니까 이거, 이 방송은 중매방송 맞습니다.
예. 예. 예.
중매방송.
예, 이 방송 너무 이렇게 활용을 하면 돼요, 방송을.
음,
예, 그래가지고 이, 이루어진다.
음, 꿈은 이루어진다.
아, 꿈은 이루어진다.
예.
예. 그리고 우리가 도와드려야죠. 저분 어떻게, 저분 어떻게 재밌고 능력 있고 그러신데, 예.
아, 도와드려야죠. 예. 아, 맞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laughs> 아,
<laughs> 저분 그렇게 폭력적이지 않습니다. 왜 그러세요, 자꾸 오늘?
아, 아까, 아우, 충격 먹었습니다. 예. 노원역으로 나오라 그래서, 예, 살짝 긴장했습니다.
<laughs> 예.
예.
<laughs> 이 방송 정말 좋습니다. 웅수라떼님. <laughs> 예, 이거 봐.
예. 본인을 위한 방송이었던 것 같아요.
점점 빠져든다고 지금 댓글을 남기시고.
<laughs> 예.
행님 재밌어요? 예, 감사해요. 다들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오늘 앤서니타로 힐링쇼 이렇게 많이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콘텐츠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묘한마녀님 끝까지 아까 웅수님하고 좋은 관계셨는데 <laughs> 이 결과 반대세라고 <laughs> 얘기하시면 어떻게.
예.
<laughs> 유유유.
묘한마이님 유유유. 예.
<laughs> 재밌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해서 아마 여러분들의 참여를 이끌어주는 그런 방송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카드 네 장 딱 셔플해서 고르셔서 거의 각자 해석을 하면 희, 예, 희비가 엇갈리고 재밌잖아요.
예. 네. 네. 좋은 아이디어였던 것 같습니다. 예. 네.
그쵸?
모두가 참여할 수 있고, 네.
네네네. 너무너무 유익한 방송이래요.
네.
웅수라떼님 마무리는 하고 가시네. <laughs> 자, 우리 초대 손님 드래곤님 오늘 고생 많이 하셨는데 방송하시면서 느낀 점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아, 예. 일단 앤서니 님이 아, 이렇게 열심히 하시니까 이렇게 좋은 방송도 있고 또 여기 들어오신 분들도 참 재밌고 좋으신 분들이 많이 있어서 방송이 저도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연애 상담을 좀 제가 제대로 못해서 아쉽긴 한데요. 예. 혹시 불러주시나요 또?
아유, 당연히 저기 오늘 예, 초대해드려야죠.
아, 불러주시나요? 예. 예. 근데 오늘 아까 강퇴를 당해서 <laughs> 예, 컴퓨터 꺼지는 바람에 예, 살짝 당황은 했는데 예, 아무튼 예, 저도 즐거웠고요.
<laughs> 뭔 강대. 아, 네네.
다음에 한번 다시 상담할 수 있으면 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 이제 어, 다 이번 다음 주가 추석이잖아요. 그래서 추석 방송을 쉬, 쉬게 돼서 다음 주가 그래서 목요일 날 우리 선생님을 모시고 한번 또 방송을 할 예정이에요.
아, 그 선생님이요?
예, 선, 네네네네.
처음에 나오신 분. 네.
네네. 선생님을 모시고 저희가 추석 특집 방송을, 예, 낮에 시간 안 되시잖아요.
아우, 기대됩니다, 벌써. 아, 괜찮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일하면서 듣습니다, 저는. 예. 한쪽으로는 네, 귀에 이어폰 꽂고, 예, 그러다가 웃다 혼났습니다.
이어폰? <laughs> 네. <laughs> 아, 그러셨나요?
예.
예, 감사드리고요.
너무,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분에 대한 방송이 목요일 날 두 시 반 정도 예상합니다.
아, 두 시 반이요? 네.
예. 방송.
정확한 시간은 다시 한번 공지해 주시죠.
네, 공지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방송 진행하고요.
네.
어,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또 다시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슈슈리비님께서 저보고 목소리가 촉촉하다고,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네네네네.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이, 드레오님 칭찬도 받으시고 좋겠습니다.
예, 마지막에 좋습니다. 예, 노원 안 가서 좋습니다. <laughs> 예, 예, 노원 안 가서 좋습니다.
<laughs> 일단 노원은 안 가서 좋아요.
예.
<laughs> 그렇습니까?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 감사합니다.